십사 쪽에다가 문제 구 번을 풀어놔라. 문제 구 번 여기다가 풀어놔. 교과서 백십사 쪽이다. 수학 역량 기르기 문제 보자. 다음은 두 점 일 콤마 오와 삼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에 대한 대화다. 틀린 부분을 찾으래. 찬영이는 기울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지. 기울기. 그러면 기울기를 한번 볼까요? X좌표가 일에서 삼이 됐네. 그러면 기울기는 어떻게 돼야 돼? 여기다 쓸까? 하얀색으로 써야 되겠다. 기울기는요. 다시 한번 또 쓸래, 선생님. 이거 기울기 정말 중요하다 그랬으니까 뭐라 그랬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 그랬어. 그러면 X좌표가 어떻게 됐니? 지금 일에서 삼이 됐어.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빨간색으로. 삼에서 일을 빼라고 했지요. 그러니까 삼 빼기 일 됐지? 그 다음에 y는 어떻게 됐나 봅시다. y좌표. y좌표는 오에서 일로 됐지. 그래서 어디서 어떻게 빼라고 그랬어? 일에서 오를 빼라고 했지. 일에서 오를 빼라고 했어. 위에 거랑 비교해봐. 얘 잘못됐지, 위에 거. 얘가 잘못됐네, 얘가. 얘가. 요게 잘못됐네. 요거 아니네. 그지? 요거는 맞는데 y의 증가량이 잘못됐네. 그래서 얘는 얼마야? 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사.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 되겠다. 기울기 나왔네. 그 다음에 지연이는, 지연이는 두 점을 지나는, 이거 보자. 일단 기울기가 음수 맞지? 기울기는 음수야. 기울기 음수. 기울기 음수일 때 어느 쪽을 향한다 그랬니? 오른쪽 아래를 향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지연이 얘기는 맞네요. 찬영이 얘기는 잘못됐네요. 중단원 칠 번 문제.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기 위한 A의 값을 구하래.
우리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는 건 안 배웠지. 두 점을 주고 일차 함수식 구하는 것까지는 했잖니? 그러면 점 두 개만 있으면 함수식을 구할 수 있어. 그럼 점 두 개 여기서 얘하고 얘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 하나 세울 수 있겠다. 그치? 우리 지금 작전 짜는 거야. 그 다음에 이 아이가 그 위에 있으면 된다 그랬으니까 얘는 대입해주면 된다는 얘기지. 그 직선의 방정식에. 다시 두 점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세울 거고 그 직선에 이 파란색 점이 있으니까 대입해주면 돼. 됐지? 어떻게 할 건지? 먼저 두 점 마이너스 삼 콤마 이하고 일 콤마 마이너스 육을 지나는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일차 함수의 식을 구하자. 그러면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먼저 뭐 구하라 그랬니? 기울기 구하라 그랬지. 기울기. 기울기 구해야 돼. 기울기는 또 쓸까? 또 쓰지 뭐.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X의 증가량은 마이너스 삼에서 일이 됐으니까 일에서 빼기 마이너스 삼이라고 그랬다. 그 다음에 Y의 증가량은 마이너 이에서 마이너스 육이 됐으니까 마이너스 육에서 빼라고 했어. 마이너스 육에서 빼기 이를 해줘야 돼. 그러면 얘는 사분의 마이너스 팔이 되겠다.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이가 돼. 그 다음에 한 점은 어느 점을 택할까?
음, 둘 중에 어느 거 정할까? 선생님은 한 점을 일, 아니다, 앞에 거 할래. 마이너스 삼, 이를 지나. 이거 가지고 하자. 그러면 식은 y는 기울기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상수항 모르지? b 써주고 x에다 얼마 대입? X에 마이너스 삼, y에 이를 대입해주면 되겠다. 얘 지난다 그랬으니까 y가 이, 마이너스 이 쓰고 x에 마이너스 삼 들어가 플러스 b야. 그러면 이는 육 더하기 b가 될 거고 b는 얼마야? 마이너스 사가 되겠다. 따라서 식은 나오네. 식이 함수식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나올 거야. 그럼 두 점을 지난 직선 됐지. 그런데 저 파란 점이 이 직선 위에 있어야 하니까 써줄까? 마이너스 a, a 마이너스 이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라는 직선 위에 있어야 돼. 위에 있어야 하므로 x에다가 마이너스 a, y에다가 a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되겠다. 그러면 y 자리에 뭐 들어가라고? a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고 x 자리에는 마이너스 a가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리고 마이너스 사, 요거 계산해 주면 되겠다. 그럼 방정식이네. a 마이너스 이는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되고 a는 얼마 되니? 넘기고 쟤 넘기면 이 되겠다. a 값 나왔네. 따라서 a는 이 됐다. 오늘 배운 내용은 일차 함수 식구하기였어. 세 가지 방법으로 일차 함수 식구하기를 했었는데 첫 번째는 기울기하고 y절편 알면 어떻게 구하는지. 그 다음 두 번째는 기울기하고 한 점이 있을 때는 식을 어떻게 구하는지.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점만 두 개 딸랑 주어졌을 때는 식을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배웠고 각각의 식도 구할 수 있었다. 오늘 숙제는 백십이 쪽에 문제 오 번이랑 육 번. 육 번은 그냥 교과서에다 그려놓으면 돼. 그 다음에 백십삼 쪽에 문제 칠 번, 팔 번, 백십사 쪽에 문제 구 번. 모는 종이 노트에 아까 풀어놓으라고 얘기했었지? 노트 정리해놔라. 오늘 수고 많았다. 안녕. 다음 시간에 보자.